예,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내 맘대로 해석하는 박 대표입니다. 오늘은 네이버나 다음에 메인 타이틀로 다주택자 보유세 부담 세입자에게 전가라는 부동산 뉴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2019년 12월 10일 네이버와 다음 부동산 뉴스 메인 타이틀은 바로 다주택자에게 보유세가 부담되니 세입자에게 전가된다는 이야기로 서민들을 우울하게 만들고 이 모든 것이 정부의 탓이냐 역으로 비난한 듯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전에 올렸던 동영상 이야기도 있지만 기자분들 진짜 웃기지 좀 마이소. 보유세 부담이라고요? 지나가는 똥개가 웃겠어. 아파트 매매 가격 올라가는 것 비해 보유세 부담은 현저히 떨어집니다. 이유인즉 매매 가격인 현 시세로 종합부동산세를 매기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계산 방법 안에는 공시지가가 들어가 있어요. 공시지가의 변경은 아파트보다 단독주택 등 현저히 불공평하기 때문에 그것을 맞추기 위해서 공시지가를 변경하라는 겁니다. 오늘 뉴스들을 잘 찾아보시면 하얏트와 신라 이야기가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런 걸 메인 타이틀에 올리라고요. 기자님 제발 플리즈. 하얏트와 신라의 공시지가 특혜로 매년 수십억 원씩 세금을 덜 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 둘만 그러겠습니까? 왜 기득권들에게는 특혜를 매년 항상 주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왜 대서특필 안 하고 이 불공정한 공시지가에 대한 적렬하던 이야기를 안 하시냐고요. 왜 잘 모르는 국민들을 선동시키려고 합니까? 다주택자 보유세 부담? 이 단어로 말씀드려봅니다. 전에도 올렸었는데요. 다주택자가 100명이라고 치자고요. 몇 명 빼고는요 전혀 부담을 안 느껴요. 이 사람들아. 집만 있고 여윳돈은 없다? 웃기지 마세요 제발. 보유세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요. 아파트 공시지가는요 단독주택이나 저런 기득권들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요 형평성이 맞게 되어 있어요. 아파트 공시지가 말하는 겁니다. 공시지가 올라서 세금 내는 게 싫으세요 기득권님들아? TV에 나온 이건희 단독주택 공시지가가 불공평하다고 나왔잖아요. 그로 인해 이득에 대해서는 왜 신랄하게 비판 안 하시죠? 비판은 무섭죠? 그런 사람들은? 그쵸? 기레기들아?
이런 다주택자 보유세 부담, 세입자에게 전가 이런 단어로 메인 타이틀 올리면 진짜 그렇게 하겠다는 거잖아요. 니네 기득권들이 정부가 세금 많이 걷어간다는 명분으로 나 어쩔 수 없어. 아, 니네들이 건드렸잖아. 나 월세나 전세 보증금 많이 받는 거야. 그래서 니네들 때문에 나 뭐라고 하지 마. 나 나쁜 사람 아니야. 이런 말 듣고 싶은 거예요? 그럼 집값 오르는 것은 본인들이 잘해서 오르는 거야? 그런 식으로 집값 오르는 것은 정부가 분양가 상한제 등 정책을 잘못 펴서 계속 오르는 거고, 보유세 부담도 정부가 많이 내라니까 난 더 못 사는 사람, 서민들을 핍박해도 된다는 뜻? 진짜 좀 혈압이 오르네요. 다주택자에게 보유세를 올리려는 뜻은 무엇일까요? 집은 1인 1가구는 세대는 넘었는데 집을 가지고 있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난 정부 10년간 이런 기득권들에게 큰 이득이 되는 정책을 펼친 악영향이 심하게 미쳤기 때문입니다. 다 주택자들에게 혜택을 많이 주니 더 많은 집들을 보유하게 된 거예요. 왜 그런 이야기들은 안 하시죠? 지난 가오들을 반성은 안 하고 현 정부의 정책들만 신랄하게 비판하시냐고요. 왜 이런 정책을 펼 수밖에 없는지 심도 있게 논의하고 연구해서 기사를 내던가 해야지, 그냥 어디 흘러가는 기사들을 짜집기 하던가 아니면 그냥 연구나 조사도 없이 클릭수가 많이 나오는 자극적인 단어로 비판적인 뉴스들을 내보내냐고요. 주제와는 맞지 않지만 하도 어이가 없어서 한 뉴스 이야기 좀 잠깐 할게요. 명동 홍대 앞 텅 빈 점포 권리금이 없습니다. 전통 상권까지 불황 한파. 그리고 밑에 최저임금 인상 주 52시간제 여파로 끝모를 영업난이라는 주제로 뉴스 하나를 올린 모 일보가 있습니다. 어이 기자님, 그런 단어로 비판하고 싶었어요? 아니면 클릭수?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는 최저임금 인상하고 주 52시간제로 그것 때문에 끝모를 최저임금 인상 때문에 비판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주 52시간제는 요즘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서울대학교 특강에서 한 이야기와도 일맥상통하네요. 뭐 짜고 치는 고스톱인가요? 여보세요 기자 양반, 혹시 정부가 최저임금 인상에 대한 소상공인들의 부담을 덜고자 하는 정책이 뭔지는 아세요? 지금 한 게 아니에요. 시간이 좀 지났어요. 바로 일자리 안정자금입니다.
고소득 소상공인을 제외한 한 달에 노동자 한 명당 13만원까지 지원해줘요. 최저임금 오른 거 충분히 지원해준다고 이 사람아. 여보세요. 명동이나 홍대 이런 지역 장사하는 사람이 직원 30명 이상 쓰나요? 아니잖아요. 그리고 주 52시간하고 장사 안 되는 거하고 도대체 무슨 상관입니까? 핵심적인 이야기는 왜 안 하세요? 다주택자 보유세 부담 세입자에게 전가라는 메인 타이틀 뉴스와 뭐가 다른가요? 핵심적인 것은 바로 월세잖아요. 기득권들은 마냥 계속 올리는 월세, 국회가 서민들의 정책은 통과도 안 해놓고 턱하면 정부 탓만 합니까? 뭐 이제는 다주택자 보유세 부담으로 세입자에게 전가되니 이제야 전월세 상한제 규제 및 세입자 재계약 청구권 이야기가 나오네요. 주택임대사업자뿐만 아니라 전체로 돌려야 하는 거 아닙니까? 정말 늦은 거 아닙니까? 이제야 어쩔 수 없이 해야 한다는 명분인가요? 그러면서 전세, 월세 올리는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나오겠네요. 이런 자극적인 뉴스로 서민들을 더 어렵게 만든다는 생각 안 해봤습니까? 그냥 내 일 아니고 남 일이라고 생각하고 아무 책임감 없이 그냥 막 올리나요? 제발 생각 좀 하고 올리십시다. 언론인들, 언론분들. 당신네들이 선동해서 올라간다는 생각 안 하세요? 집값들이요? 본인들이 분위기 띄운다는 생각 안 해봤어요? 알면서 하시는 건가요? 호가들이 판치는 지금 현 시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언론들이 정부의 정책에 무게감 있게 힘을 실어줘야 되잖아요. 서민들이 더 공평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주는 게 본인들의 책임의식 아닌가요? 제발 글을 올릴 때 자기들의 클릭수와 승진 이런 생각 말고 정말 언론인으로서, 아니 그쪽의 전문가로서 책무를 다해주기를 바랍니다. 이런 자극적인 단어로 타이틀 자제해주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나은 부동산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